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SK바이오팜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6월 24일 오후 2시 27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32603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SK바이오팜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SK바이오팜은 아주 SK그룹의 대표적인 바이오 그룹 되겠습니다. 지금 다들 알고 계시죠? 뇌전증 만드는 약인 거. 근데 이 뇌전증을 만드는데 10년 이상이 걸렸어요. 자, 그럼 10년 동안 이 SK바이오팜은 자기가 돈을 번 적이 없는 겁니다. 그럼 누가 돈을 대줬을까요? 당연히 모기업 SK가 대줬겠죠. 상장하기 전에는 이제 그렇게 했다가 얘가 이제 뇌전증 약에 이제 성공을 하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저기 막 이렇게 좋은 상황들이 나오니까 이제 상장을 하고, 이제 SK바이오팜은 명실상부 이제 기업 상장이 됩니다. 되죠? 그런 다음에 이제 삼상 승인 나오고 1분기 때 한 뭐 1,400억 정도 이제 수익 나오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자기가 이제 매출을 창출해서 임상 비용을 대고 이제 그런 이제 선순환이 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다져 놨는데, 때 아니게 블록딜을 합니다. 자사주 매각 블록딜. 예. 한 11%를 매각을 해가지고 1조를 확보해요. 요 1조를 확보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좀 공포적으로 투매 현상도 나오고 밑으로 이제 내다 꽂는 모습이 나왔는데, 왜냐면은 자사주 매각은 전통적으로 악재로 받아들여지거든요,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공식처럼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그냥 그렇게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보통의 대부분 사례들이 이제 악재로 받아들여지니까. 근데 SK바이오팜 같은 경우에 좀 사례가 다른 게, 삼상이 성공을 했고 뇌전증 약이 실제로 매출이 발생하면서 1분기에만 1,400억의 매출을 올렸어요. 그리고 얘네는 지분이 원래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지분이 75%에 육박했습니다. 이게 64 된 건데 그 경영권에 아무 문제 없거든요. 예. 30%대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30%대 지분 갖고 있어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경영권 행사하고 있다라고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64%면 절대 방어막이죠. 절대 방어선이죠. 예, 그렇게 이제 시장에서 한번에 그렇게 헬릭스미스 이런 거 여기저기 막 말들이 많았어요. 제약바이오가 지금 분위기가 좋지가 않아요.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쭉 이제 보시면 아니네 싶어가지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쵸? 예, 당초에 요 12만원 선이 저항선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가 이제 뚫었으니까 지지선으로 작용이 되겠죠. 그러다가 한번 또 이제 지지 반등 뚱뚱 하면서 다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굉장히 향후에도 이제 긍정적인 전망이 기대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자, 그러면은 SK바이오팜 뭐하는 회사인지 좀 그 파이프라인 좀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세노바메이트랑 솔리암페톨 이렇게 있는데 뇌전증과 수면장애약이에요. 미국 FDA 허가, 미국 FDA 이거 두 개 다 이제 허가가 되었고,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은 그냥 이것 때문에 산 거예요. SK바이오팜은. 네, 1,400억. 예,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외에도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이제 뇌전, 이거는 이제 부분 발작인데 전체적으로 뇌전증 케어할 수 있는 약도 이제 하고 있고, 조현병 약 임상 1상 개발 중이고, 집중력 장애 ADHD, 희귀신경계 질환, 레노가스트 증후군, 이거 만약에 다 된다고 치면은 아유, 충분히 지금도 이제 엄청난 시가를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큰 폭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이런 것들 본다면요. 조현병 이런 거는 보통은 조울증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보통 못 고치는 걸로 받아들여져요. 그러니까 무슨 약을 먹긴 하지만 그 약이라는 게 어떤 치료를 해주는 그런 약이 아니고 오히려 부작용도 굉장히 많을 뿐더러 그게 이제 완전하게 치료를 해주는 게 아니라 뇌의 호르몬을 어느 정도 이제 조절을 해주는 이제 그런 건데 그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이거죠. 근데 지금 SK바이오팜이 하고 있는 건 근본적으로 조현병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매출 상황을 이제 놓고 보더라도 여기 보시면 1,400억 나왔잖아요. 그쵸? 1분기 처음으로. 이제는 뭐 그냥 적자가 계속 줄적자로 됐지만 이제 흑자로 전환하는 모습 나와서 굉장히 앞으로의 앞날도 굉장히 밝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렇지만 이제 매매 동향 상황은 썩 좋지만 않은 상황이지만 기관이 6월 1일부터 계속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 굉장히 조금 보여지고 있고요. 공매도 추이는 거의 무시하셔도 좋을 정도 수준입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SK바이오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요거 한번 개인적으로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카톡 친구 추가도 있는데 카카오톡 친구 추가 클릭 누르시고 요 창 나오신 다음에 오픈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은 저희 상담자분께서 아주 친절하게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